어, 반갑습니다. 그, 이렇게 바쁜 현대인들이 진짜 가족과 함께 식사도 한번 하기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우리 회사, 우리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어, 이렇게 한자리에서 식사도 하고 강의도 듣고 그리고 이박 삼일 동안 함께 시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깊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한국수력원자력 어, 이라는 회사에 근무를 하고 계신 우리 가장분들 덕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힘든 시국 속에서도 꿋꿋하게 회사에서 열심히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가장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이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식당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머리카락이 튀어나온 거예요. 서양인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당장 주인 나와라. 내가 돈 주고 사 먹는 밥에 머리카락이 나왔다. 바꿔달라. 환불해달라. 난리 납니다. 태양이 이미 숟가락 집어 던지고 나갔어요. 소음인은 숟가락 탁 놓고 가만히 있다가 집에 가서 인터넷에 올립니다. 이런 쌍다시 놈이 껄껄이 밥에 머리카락을 쳐먹으면 껄껄. 태양이 쳐다보고 있다가 안 먹을 거면 내도 자기가 운전하다가요 칼치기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깜빡이를 켜지 아니하고 급작스럽게 내 앞을 가로막는 행위 칼치기 훅 들어왔어요. 서양인분들 어떻게 어? 이거 봐라. 내 앞을 가로막네. 바로 레이스 뜹니다. 레일 붙어봅니다. 해보자. 태양이 욕부터 튀어. 이런 조카 크레파스 십팔 색깔로 씨발라몰수 바깥은 수정관에 들어간 이런 잣 같은 이면서 방금 제가 욕은 아니죠. 저 욕할 줄 모르. 저는 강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메모하고 기록하고 기억하는 습관이 우울증, 불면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다가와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는 암, 자살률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 소양인 분들은 암 자살률이 현격하게 낮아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대부분 다 교통사고로 뒤졌거든요. 태영이 웃을 때 아닌데 중풍 맨날 알코올 이렇게 중풍 술 좋아하니까. 태양이 앉아서 내가 낸덱하고 지나가 태양이 맞아 죽어버린 거야. 아, 죽네.
왔는데 <laughs> 예. 아 근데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도 힘을 받고 또 회사 가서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아, 솔직히 그 그걸 강의를 잘 못 들어가지고 예, 네, 그 이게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예, 근데 안 맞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 제가 예,
나가세요. 보호자 오셨습니까? 데리고 나가세요.
여기 근데 이제 어, 전 저는 소음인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딱 봐도 소음 같은데 이십 대는 또 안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게 또 살다 보니까 이게 또 교대 근무하다 보니까 체질이 막 바뀌는 거예요. 예. 근데
먹을 거 좀 챙겨주세요.
예, 근데 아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뭐 당연히 뭐 이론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걸로 이렇게 예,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하다고 느꼈어요. 아까 계속 <laughs> 질문, 끊임없이 질문을 하셨는데 분명히 소음인, 소음인 저렇게 질문을 할 리가 없는데 뭔가 이게 특이점이 있다. 역시 대단하시네요. 발표도 제가 시킨 대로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이런 분들 오래 갑니다. 오래. 회사에 오래 갑니다. 오래 가시고. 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서양인 선생님 나올 때도 뭔가 이렇게 흥이 넘치지 않습니까? 흥이 넘쳐요. 서양인 선생님. 달라요, 달라.
네, 예, 처음으로 가족 친화 교육 신청했는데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하고 그리고 저희 아들이랑 딸이랑 같이 와서 즐거운 시간 갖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쾌하신 강사님도 <laughs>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예, 이번에 체질 같은 거를 배우게 되면서 저희 딸에 맞게 또 어떻게 맞춰줘야 될지 그런 것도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씀을 잘하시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예, 그렇죠. 어느 분이 발표하신? 아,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또 소음인입니다. 또 소음인 나왔어요, 지금. 박수 많이 쳐주셔야 됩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청송양수에서 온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교육에 딸아이하고 단둘이 참석을 했고요. 지인분들께서 좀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왜라고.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가지고 참 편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뭐 참고로 부인이 중요한 수업이 있어가지고 거기 참석을 한다고 못 나왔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또 뭐 김장이 있다고 저희 처갓집하고 저희 집하고 같이 양 두 평을 띄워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불참하게 됐고, 딸아이하고 둘이 오붓하게 지낼 수 있는 두 박, 이박 삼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이박 삼 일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음이 이래 꼼꼼하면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 다 끄집어내갖고 혹시라도 궁금해할까봐 꼭 일부러 끄집어내 알려드리잖아요. 그만큼 또 이제 우리 가정사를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 거는 또 우리 이 선후배분들 더 가까이 이박 삼 일 더 편하게 편하게 지내고 아이들 편하게 재밌게 즐기려고 하는 우리 소음인의 노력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